부산 지역 기초의회들이 해외 연수를 다녀왔거나 준비 중입니다. 외유성 논란은 올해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서구의회도 다음 달 독일과 오스트리아로 연수를 떠날 계획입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서구의회는 지난해 10월 9대 의회 개원 3개월 만에 4박 6일 일정으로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 공무 국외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장애인 복지시설과 친환경 물재생 처리 시설을 둘러봤고 관광 벤치마킹을 위해 주요 관광지를 다녀왔습니다. 서구의회는 다음 달 또 한 번 해외 연수를 떠날 계획입니다. 새 의회가 열린 지 1년이 채 안 된 기간 동안 두 번의 해외 연수를 떠나는 겁니다. 이번 목적지는 유럽, 헝가리와 오스트리아, 독일로 7박 9일간 다녀옵니다. 의원 7명 전원에 의원들을 수행할 공무원 3명이 동행합니다. 지난해 예산 3,290만 원보다 올해는 1,200만 원이 더 많은 4,500만 원을 들여 떠납니다. 계획서를 들여다보면 폐쇄된 가스 저장 시설을 기숙사와 쇼핑몰로 활용하고 있는 오스트리아 가소메터 시티와 독일의 장애인 복지시설, 사회주택단지 등을 비롯해 비엔나와 짤스부르크, 뮌헨, 하이델베르크 관광지 등이 일정에 올라 있습니다. 의회는 원도심 서구의 도시재생과 주민복지 벤치마킹에 초점을 맞췄다며 지난해보다 기관 방문을 더욱 강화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앞서 의회는 지난 11일 출장 여부를 판단하는 심사위원회를 열었습니다. 심사에서는 별다른 지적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좋은 경험을 하고 오라, 안전하게 다녀오라 등의 격려가 이어집니다. 기초의회 해외 연수가 해마다 시민들로부터 외유성이란 지적을 받아왔고 시민단체의 항의도 계속되고 있지만 외부 시선을 감안한 검증은 심사에서 읽을 수 없습니다. 심사위원 5명 전원은 서구의회 해외 연수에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의원들은 다음 달 11일 헝가리행 비행기에 몸을 싣습니다. BTV 뉴스 장동원입니다.